아, 저 진짜 어예야되노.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, 이 새끼야. 어? 빨리 밥 먹어. <laughs> 못생긴 것들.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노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와봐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응? 야, 너희 형이랑 같이 살래? 응? 형, 저기 집 엄청 큰 데 있는데. 어? 요 세 마리 다 데리고 갈까? 응? <laughs> 아, 이 새끼도 귀엽네. 가, 이 새끼야. 너, 너는 내하고 이- 계산을 좀 해야 된다, 니는. 일단, 일단, 가자, 가자. 아이씨. 뭐, 씨. 아, 가자. 여기 있으면 마음만 상하지. 아, 씨. 아, 씨. <clears throat> 빨리 먹어. 수도가 어딨지? 얘들 물도 더럽던데. 물도 줘야 되겠다. 어. 걔 밥을 안 주노, 씨. 아, 씨. 아. 우리 할매가 짐승 배고리지 말라. 어이구, 새끼는 걱정돼. 아유, 참. 아이고, 그래, 씨발. 짐승이 무슨 죄가 있겠노. 관리 못한 주인이 잘못이지. 하... 음. 자, 물은 여기서 먹고. 하... 간다.